야, 귀엽스.
폭탄 돌리기, 폭탄. 폭탄 돌리기.
야. 들어가시네.
응?
아, 빼야지. 아, 이거 핸드폰 잘 안, 잘 돼? 잘 안 돼?
핸드폰?
어.
난 잘 되지.
잘 되면 더 존나 바쁜 거 아니야?
존나 바빠, 이제.
어?
이제 존나 바빠.
지금 오지 때문에 막 싸게 많이 팔잖아. 아. 자식이 되네. 직접은 그냥. 아, 노골.
아, 에? 어?
힘이 부족해, 힘 부족해.
기본기?
또 때려.
어?
야, 허리다, 허리. 한 발짝 뒤에서 때리네.
기영이가 다 안으로 찔러줬어요, 아까.
조용히 백보드샷.
용기를.
아, 에?
용기가.
연기가?
기영이 잘 뛰어들어갔네.
아, 막아야 돼, 막아야 돼. 야, 석점 계속 때리잖아. 한 발자국 뒤에서. 석점 막아줘야지. 그렇지.
고패스!
어, 나이스.
아.
전득점.
살아있어, 요기치.
져주고, 여기. 아, 따라잡는구만. 형이 라이벌 나왔는데요. <laughs> 들어, 그렇지. 아, 기, 기운이 들어왔다. 아, 까비. 빨리 들어왔으면 됐는데. 아, 나이스, 나이스 용기.
어?
어? 다 막았는데.
스텝 이상하지 않았어?
어?
스텝 이상하지 않았어?
아, 예. 그렇지. 엄청 빠르네. 때리고. 아! <laughs> 나이스. 어, 좀 빠르네. 어우. 아우. 야, 여기서 만 십구 초에서 파울했어.
응?
자유투야. 내 공격한 자 잡았어. 그럼 십사 초 아니야?
뭐라고?
지금 우리 지금 십구 초 때 슛을 던졌잖아.
어. 어.
파울이 났잖아. 자유투잖아. 그래서 자유투를 우리가 잡았어. 그럼 몇 초가 되는 거야? 십구 초야? 이십사 초야? 십사 초야? 십사 초?
십오 초로 바뀌는 거 아니야?
십사 초. 맞지? 십사 초 맞지?
아니, 근데 룰이 바뀌어갖고 원래 뭐 십구 초에서 했다는데 이거는
나, 나는 십사 초로 알고 있거든? 나도 십사 초로 알고 있는데.
십사 초 맞는 것 같아.
맞지? 십사 초.
엔비에이가 다 작년인가부터 다 십사 초로 그냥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피바랑 또 다르잖아.
어. 나이스, 나이스.
못 찍었다. 그냥 얘기, 아, 말 걸지 말라고.
에?
<laughs>
어휴, 어휴, 어휴.
쏴야 돼, 쏴야 돼.
이겼다, 이겼다. 안 된다.
찬스 남 쏴야 돼.
나이스!
요기치!
Nice. Nice. 백점 가겠는데?
상대방이 시간을 안 끌어주니까.
어. 과감하게 속도를 때리니까 아주. Nice. 초등학생 그거 없어졌다며.
뭐?
높이.
어?
높이 제한.
아, 그래?
어.
농구 골대 똑같아졌어?
어, 나 그렇게 하고 있거든, 이제.
아, 진짜?
어, 옛날에 초등학교 따로 됐잖아.
그렇지.
바뀌었다고 그러더라고, 이제는.
맞아, 나 들은 것 같아.
이승현. 아. 했으면. 파울. 파울, 아까 파울 썼는데, 내가 봤을 때. 어? 기현이한테 막 파울인 줄 알았더니 안 보여졌네. 아, 아유.
패스를 줬어요. 각이 없는데.
나이스, 겨우 네. 그 시간이 양쪽에다 보고 진짜. 아유. 카운트.
아이, 아유.
고백!
네.
고백! 저 사람이 도와주네 자꾸. 슈트킬, 슈트킬. 너무 길었던 거 아니야? 일 점 초가?
아니, 앉아.